네, 안녕하세요. 뚱랑이입니다. 오늘은 시월 삼십일 수요일, 지금 시간은 일곱 시 반. 여기는 용인 양지에 있는 아시아나 씨씨 골프장에 왔습니다. 여기 지금 골프장이 행사가 있어서 지금 단체로 여기 지금 와 있는 상태고요. 일단 한숨도 못 잤어요. <laughs> 버스에서 삼십 분 정도 잔 게 다고, 어제 열한 시에 일을 나갔잖아요. 아침까지 일하고 소주 한 잔 먹고 그러고 이제 집에 들어가는데 잠이 안 와요. 피곤하기만 하고 누워 있다가 용인 왔습니다. 멘탈 나갔어요 지금. 너무 피곤해요. <laughs> 아, 아직 제가 어디로 갈지는 배정이 아직 안 된 상태예요. 오늘 일 대일로 배정되는 시스템이라, 어, 어디로 갈지 궁금하네요. 저도. <laughs> 배정되고 거기 도착지 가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봬요. 네, 뚱랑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삼십이 분이고요. 여기 공덕 래미안 아파트 쪽에 도착했습니다. 한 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 이십, 삼십 분 걸렸고요. 강, 강변북로에서 좀 많이 <clears throat> 막혔어요. 와, 잠을 한숨도 못 자서 진짜 너무 졸려 죽겠어요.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옛날에 어렸을 때 이십 대 때는 막 하루 밤새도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와, 이제는 하루 밤새는 것도 너무 힘드네요. 암튼 지금 동네 가는 콜 없으면 그냥 들어가도록 할게요. 와, 이게 잠을 못 잔 게 진짜 오늘의 패배 원인이네요. 이 다음 영상이 과연 다음날 영상일지 아니면 다음 콜을 잡은 영상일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뚱랑입니다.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 목요일 밤 열 시 사십칠 분이에요. 어, 좀 늦게 시작하네요. 집에서 콜 좀 보고 있었는데 다 죄다 멀리 있는 데만. 그래서 슬슬 나가볼까 하는데 그 친구 사촌 동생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오늘은 이 인 일 조로 좀 움직여 볼까 합니다. 어차피 내일 저희 가평 골프장 행사 있어서 무리하면 안 되는데 오늘 좀 말일인 만큼 이 인 일 조로 해서 야무지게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콜 잡고 다시 영상 킬게요. 네, 뚱랑이입니다. 첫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남가좌동에서 화성 봉담 갑니다. 봉담. 우리 동네 벗어나니까 좀 있어. <laughs> 암튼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봉담 가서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이따 봐요.
더 오르는 거라 했잖아요. 네, 열 번째 영상에서 나와버렸습니다. 여러분은 제가 그렇다니까 음, 뭐 좋은 건가 보다 하시겠지만 유튜버에게 이다. 제가 이날 외출 중이었어서 핸드폰으로 기록을 남겼는데 계속 이렇게 우상향 그래프를 그리며 몇 시간을 상승했고 시간당 육만에까지 찍고서야 서서히 내려오게 됩니다.
뭐 아세요? 저 저랑 그래프 본 적 있어요?
시간당 육만이면 일 분마다
네, 뚱랑이입니다. 첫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봉담이고요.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십팔 분입니다. 한, 한 사십팔 분, 오십 분 살짝 못되게 걸린 것 같아요. 뭐 늦은 시간이라 차도 안 막히고 해서 빨리 왔고요. 도착하자마자 이 인 일 조기 때문에 죽는 시간 없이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서 여기 근처 한 일 점 몇 킬로 봉담읍 내리에서 백현동 판교역, 판교역 쪽인 것 같아요. 백현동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두 번째 콜 완료했고요. 여기 백현동이에요. 바로 조금 손님 내려드리고 살짝 나왔는데 거기 오피스텔에서 다시 또 콜이 떴어요. 그래서 다시 가는 중입니다. 감이동 가서 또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뚱랑입니다. 세 번째 콜 완료했고요. 한 이십삼 분 정도 소요되었어요. 딱 정가에 왔죠. 이제부터 이제 지금은 시간이 한 시 이십 분인데 이제부터 똥콜 파티입니다. 네. <laughs> 똥콜이라도 쉬지 않고 <laughs> 잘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 그래도 이제 차로 이동하니까 몸은 진짜 편하긴 편하네요. 피곤하긴 한데. <laughs> 자, 그럼 네 번째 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뚱랑입니다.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 어, 여기 하남 신장동에서 남양주시 월문리 삼거리로 갑니다. 뭐 보통 솔플 같은 때는 안 가죠. 안 가는데 <laughs> 이 인 일 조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면서 지, 지역 공부도 한번 해보고요. 월문리는 안 가본 것 같아요. 네, 월문리 삼거리래요. <laughs> 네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야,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네, 이제 여기 솔풀이었으면 아예 못 왔을 곳이네요. 기사도 보니까 로지로 저 한 명밖에 없어요. <laughs> 자, 차 타고 한번 이제 서울 쪽 방면으로 나가보면서 콜 한번 쪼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제 다섯 번째 콜 잡을 차례네요. 이따 봬요. 네, 뚱랑이입니다. 지금 강남까지 넘어와서 지금 학동사거리 근처에 있는데 기사님들도 뭐 한 칠십오 명 정도 계시고 한데 콜이 마땅한 게 없네요. 다섯 번째 콜 잡았어요. 여기 청담동에서 하남 망월동 들어갈게요. 망월동 미사역 있는 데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콜이 별로 없어가지고 계속 시간 죽이고 <laughs> 있었어요. <laughs> 이거라도 타야 될 것 같네요. 일단 미사역으로 다 같이 가보시죠. 네, 미사역에서 뵐게요. 네, 똥랑입니다. 다섯 번째 콜 완료했고요. 여기는 바로 미사역 앞이에요. 미사역 앞에 착지가 오피스텔이에요. <coughs> 지금 시간은 세 시 사십 분이네요. 뭐 이 시간대 어디 가나 없죠. 그래도 우리는 뭐가 있다? 차가 있다. <laughs> 한번 여기서 살짝 대기해보고 없으면 다시 또 강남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뚱랑입니다. 어, 지금 시간은 한 네 시 반 정도 됐고요. 콜 어느 정도 조금 보다가 답이 없을 것 같아서 <laughs> 지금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어, 총 여섯 콜 탔네요. 열한 시에 시작해서 여섯 콜 타서 뭐 나름 부지런히 다녔는데 <laughs> 늦게 시작한 거라 뭐 매출 뭐 휘황찬란하게 찍은 건 아니고요. 그냥 적당하게 네 찍었습니다. 사실은 솔직히 조금 더 그냥 존버 정신으로 해서 더 탈 수 있긴 한데 내일 낮부터 저희 골프장 행사 있어서 낮부터 좀 움직여야 돼가지고 일찍 심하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도 너무 고파요. 한 끼도 안 먹고 나와가지고 쓰러질 것 같네요. 엄마의 밥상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뚱랑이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일일 금요일 어, 저녁 여섯 시 사십 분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경기도 가평 베네스트 씨씨에 나와 있어요. 어, 행사여가지고 왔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이 인 일 조로 움직일 생각입니다. 일단 배정된 곳은 건대 자양동에 배정됐어요. 가격은 아직 지금 안 나왔고요. 아, 저리 가! 저기서 투나대리가 <laughs> 멘트 날리고 있는데 <laughs> 도망가네요. <laughs> 여튼 어, 지금 일단 대기 중이고요. 여섯 시 사십 분 출인데 뭐 한 조금 더 늦어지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긴 해요. 왜냐면 차가 엄청 금요일이라서 막혀서 어, 최대한 <laughs> 좀 늦게 가고 싶은데 순번이 제가 좀 앞쪽이에요. 한 육십 몇 분 기사님 오신 것 같은데 저는 행운의 칠, 칠 번입니다. <laughs> 일단 지금 자양동까지 시간은 한 1시간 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여기서 지금 좀 더 막히면은 더 걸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뒷차 우리 동생은 저 여기 데려다 주고 그 자양동으로 바로 가서 또 기-, 기다리고 있겠답니다. <laughs> 일단 여기 차 픽업해서 자양동까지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자양동에서 뵐게요.
안녕하세요, 투나입니다. 뚱랑이의 하루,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도 저 투나대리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뭐야? <laughs> 꿀콜 타세요. 지금 클럽하우스에서 손님차 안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한 1시간 정도 소요되네요. 다시 줄었어요, 시간이. <laughs> 네, 똥랑입니다. 어, 첫 번째 행사콜 완료했습니다. 차가 안 막혀서 한 시간 만에 도착했고요. 여기는 자양동입니다.
어, 이제 두 번째 콜 감아야 하는데 역시나 행사날에 또 잠을 못 잤네요. <laughs> 세 시간 자가지고 조금 피곤한데 그래도 혼자 다니는 게 아니고 또 이 인 일 조로 또 차로 편안하게 다니는 거니까 버틸 때까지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laughs> 그럼 두 번째 콜 잡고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네, 뚱랑이입니다. 두 번째 콜 잡았고요. 여기 성수동 가까운 데인데 이제 뭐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역삼동으로 넘어가는 삥콜 하나 잡았습니다. 네, 역삼동으로 빠르게 이동해서 지금 보니까 역삼동도 지금 기사 무덤이더라고요. 엄청 많네요. <laughs> 뭐 잡았는데 어떡해. 역삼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곤하니까 목소리가 샜네요. 샜어. 이따가 봐요. 안녕하세요. 네, 뚱랑이입니다. 네, 오늘은 피곤한 관계로 삥콜로만 조질게요. <laughs> 양재에서 대치동 가는 거 삥콜 하나 잡았습니다. 만 오천이백 포인트. 제가 카카오를 요번 주 아예 거의 안 탔어요. 뭐 두 콜 정도 탔거든요. 계속 법인콜만 타느라고. 오늘은 좀 카카오로 해서 뭐 점수 올리는 거는 뭐 바라지 않고요. 어느 정도 그냥 구색만 <laughs> 맞추는 정도만 하겠습니다. 세 번째 콜도 잡고 또 영상 킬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픈 채팅 대리운전 단톡방도 있으니 검색창에 뚱랑이의 하루 검색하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대리에 관해서 정보도 나누고 친목도 쌓아봐요. 빛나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여러분 내일 봬요. 안녕.